뭐야, 생선이 올라왔네? <laughs> 이누네코 유튜브. 뭐야, 엥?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? 몰라요. <laughs> 진짜 모르겠음. 여기 있네. 어? 어이구. 앙? 아, 늦었네? 어, 잡았어. 야수신활. <gasps> 체력이 포요 체력인데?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? <laughs> 전부 실버 라이넬이네, 여기. 이번엔 창 라이넬이다. 아, 아휴, 잡긴 잡았다. 그대로 다시 먹어버렸네. 어? 뭔가 있다, 뭔가 있다. 뭐 이래 복잡한데, 여기. 팅! 팅! 엥? 팅! 아, 마이크 때렸다. 팅! 엥? 팅! 엥? 왜 안 옴? 왜 안 옴? 아, 이렇게 기울이는 거구나. 아, 진짜 알려줬어야지. 얘가 블랙 라이넬임? 러쉬. 됐다. 그럼 니한테 이제 광린의 창을 써주도록 하지. 자자자자자자자. 안 보영! 이거 프레임 떨어지는데요, 불꽃 때문에. 전만 깨. <laughs> 우엉. 무심의 대검. 야수씨는 좀 아껴. 개 느려져. 아!
화염의 검. 에이, 뭐야, 그냥 속성무기네? 에이씨. 장작묶음 처음 얻는다. <laughs> 이거 깨면 사당 8개만 더 깨면 되네. 미쳐버리겠다, 미쳐버리겠어. 야, 이거는 돌아가보 끼면은, 어이? 그냥. 응? 여긴 못 올라감? 아, 맞네. 여기 사당 있네. 맞다고요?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때는 사당 필요 없을 줄 알았죠. 마스터 소드 뽑는데 체력이 13칸이나 필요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. 뭐 지금 얼마나 돌아가 있는 거야? 어? 세게 박으니까 떠오르네? 팅! 어? <laughs> 쌉가능. <laughs> 됐다. 샥. 됐다. 링크집이 있다고요? 아니, 성이랑 너무 먼 곳에 사는데? 여기 출퇴근 가능한가? 공주님 어떻게 지키려고 이런 데 살지? 기숙사라도 살아야 할 것 같은데? 기사는 기숙사 없음? 에이, 100년이나 방치해놨는데 뭐하러 집에 들어갑니까? 노숙해도 됨, 용사는. 가자! 리발! 뭐야 여기 뭐 퍼즐 해야 되나? 자수정이 있네? 가까이 가면 아픈가? 에이, 생명체인데요? 뭐 눈깔이 다 떼주면은 고맙다고 하나? 크라켄이? 얘도 용이야? 크라켄이 아니라? 됐지요. 얘도 별로 안 이쁘게 생겼다.
잘하네.
당연하지. 미래를 알고 있는 자. 나 전생한 링크. 전생이 아닌가 근데? 과거로 돌아왔잖아.
환생? 아,
환생은 다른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거야, 하는 거야 얘가.
어,
전생은 이제 이 세계 가는 건가 그러면? 전생 3나 무직 전생이나 그런 거 보면은 그건데 회귀, 회귀 그런가 보다.
회귀? 어,
회귀인가 보다. 오, 회귀. 회귀한 링크.
베링기.
나는 옛 고자를 써가지고 고생이라 할 뻔했다.
우와. <laughs>
고생 링크.
이거 너무 도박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.
으악!
모르겠다.
뭐야, 씨.
아니, 그걸 데미지를 입냐, <laughs> 졸라.
이제 바로 마스터 소드. 이제 아무도 날 무시할 수 없으셈. 용사 링크 강림.
간다.
아, 체력이 까져?
기사의 맹세. 아, 젤다 사마 아직 기억을 못 찾았지만 그러고 보니까 아직 젤다 얼굴도 모른다. 뭐 왜 또 녹슬어 있노? 얘 또 거적대기 입고 있네 젤다. 약간 애착 옷인가?
야, 머리 자르는 게 낫네.
링크가 선물해줬던 거 아이가?
머리 기니까 개 안 어울리는데?
둘 다 이쁘다고요? 그냥 여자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죄송.
우와.
<laughs>
이누네코 논란, 쌈 논란. <laughs> 알고 보니 저분이 여자고.
에펙 같이 했었어요.
목소리 굵은 여자일 수도 있잖아.
<laughs> 아, 나 이거 심하게 굴던데.
어.
<laughs> 지금 전곡 찔리셨네.
봐라. 투정 안 한다, 이거.
키읔이 4개밖에 없다.
어?
별로 크게 웃을 수 없었다는 상황인 거지. 두세 개는 좀 애매하고 4개는 이제 딱, 아, 뭔가 모자라 보이는 데서 한 개 더 누른 것 같고.
<laughs>
<laughs> 말 돌렸다, 말 돌렸다.
뭐지?
<laughs>
더 수상한데. <laughs> 축축.
검의 시련은 또 뭐예요? 설마 마스터 소드 얻어야 할 수 있는 거예요?
사당 컨텐츠가 뭐 이렇게 배부르노?
그니까 토하겠다, 역류하겠다. 나 가논 잡고 젤다 무쌍하러 갈 건데 씨 왜 자꾸 생기냐고. <laughs> 안다 나도. 꼰대가 마스터 소드 이름을 누가 모르노? 간다. 나 회귀 링크 사당 32개, 코로그 11개. 마왕 가논을 체력 11칸으로 잡았는데 13칸이면은 뭐 배 터지지 뭐. 이 정도면은 인식을 못하는데? 어, 슈발 들켰다. <laughs> 아니 왜 이제 보냐고. 막아! 으악! 어이, 누구세요? 아, 그래서 모르겠네. 아, 벌써 쏘나? 막타 치는 거 아니었네? 다행이다. 나 막타 뺏길 줄 알고 놀라고 있었는데. 아니 뭔데? 엥? 아니 뭐 반피나 깎고 시작하는데. 옆으로! 그렇지! 엥? 마수가논.
아, 수,
오, 이게 좀 괜찮게 생겼네. 빛의 활. 이거 그랜드 체이스에서 봤던 모델링인데? 붙어라고, 붙어라고. 가까이. 가까이 안 가나? 안 맞는데? 나 이거 빛의 활이 아닌가? 빛의 활이 아니네? 헤헤! 오, 씨.
이리코.
쓰다듬기, 씨. 혼내준다. 쓰다듬기, 씨. 아, 잘못 눌렀다. 미안. 버티지 못할 것 같다는데? 다 말 때문이다. 다시, 다시 마법진을 만들어줘, 젤다. 말 안 타도 되겠는데? 준비해주세요, 링크. 한 번 더 억제하겠습니다. 빨리! 링크, 빛을 쏘세요! 팅! 팅! 가논의 힘이 약해졌어요. 지금 쏘면 되나? 팅! 팅! 아니잖아. 빨리 젤다, 뭐해? 억제해달라고. 젤다 놀지 말라고. 팅! 팅! 젤다가 낭심의 표적을 남기면 좀 그렇잖아요. 그래도 여잔데 젤다. 가논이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. 팅! 팅! 근데 없는데? 거세했나 본데요. 팅! 마지막은 얼굴이냐? 타임.
안 아프죠? 원념을 억제하고 있습니다. 아니 그래서 마지막은 얼굴이냐고. 어? 뭐야? 진짜 낭심임? 아니 진짜 여기를 표시를. 어? 아, 심장이구나. 아니 또 남아있네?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제 곧 가논을. 그러니까 빨리 표시해줘. 가논의 머리 위를. 잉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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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잉핑. 뭐야? 눈을 안 떠서 그런가 아직? 눈을 떠라.
눈,
눈을 떠라.
눈,
내 안에 잠긴 미래. 어, 눈 떴다!
양,
까봤다. 줌을 하고 있으면은 눈을 감나 보다. 니가? 오, 벌어진다, 벌어진다! 상처가 벌어진다! 아이씨. 흐앙! 가논의 공격을 이용하세요. 공격을 이용하라고? 지금이니! 지금이니! 아, 와, 눈 감는 것 봐라. 어, 나왔다, 나왔다! 등장! 아씨!
하루아.
히녹스보다 눈 잘 감는데. 눈을 떠라! 이게 공격이니? 아, 팅! 뭐이고 이상하다. 뭐가 이상하다. 뭘 해야 되나 보다. 뭔가 이상하다, 이거. 이게 아닌 것 같다. 아, 가논의 공격을 이용하세요. 상승기로가 나오네. 잉 해가지고 바로 슬로우. 틱. 에이씨. 시간을 멈춰서 공격해야 했네요. 그래서 시간의 현자인 거야, 얘가 미래에. 아, 그랬구만. 여기서 이미 떡밥을 뿌려놨네. 눈을 왜 저렇게 개슴츠레 뜨고 있노? 이거 알고 보니까 가논이 남친이고 그랬던 거 아이가? 뭔데? 또 용대요 설마? 흑룡. 올 럭스궁. 데마시아! 아니네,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나가네. <laughs> 더 레전드 오브 젤다. 2주 만에 이거 4번 읽는다. <laughs>
미쳤.